저 용인대학교 송경선입니다. 어, 겨루기 처음 도전해봐가지고 긴장 많이 됐는데 일 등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황애림 명장 태권도장입니다. 네, 이렇게 좋은 기회에 일 등까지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저 지도해주신 강야임이랑 그 소속 회장님 어, 열심히 지도해주셔서 감사하고 최종까지 좋은 결과 있기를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강화군청 품새 선수 곽여원입니다. 좀 품새 선수가 이제 겨루기 할 때 많이 엉성하거나 좀 어, 보기 웃기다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는데 그런 느낌을 좀 최대한 적게 받고자 좀 열심히 준비를 해서 좋은 결과 있어가지고 좋습니다.